할렐루야. 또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오늘 새벽 말씀 계속해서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육 장에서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신앙생활, 구제, 기도, 금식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 가운데 중심이 기도지요. 또 그 기도의 중심에 주기도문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이 거대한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가? 어떻게 산상수훈의 삶을 내가 살아낼 수 있는가? 오늘 성경은 그 비밀이 바로 기도에 있고 더 구체적으로 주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는 아무나 염불처럼 외워서 하는 주문이 아닙니다. 아무나 드릴 수 있는 기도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하나님 나라 백성만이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축복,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 수 있는 비결, 이것이 바로 주기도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걸어가며 하나님 나라를 섬기고 살겠다는 서약이고 다짐이고 또 재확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시고 주기도문으로 기도할 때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살고 그리스도의 나라를 섬기고 받들겠다는 다짐을 하시고 또 우리가 어떤 나라와 어떤 주인에게 속했는지 확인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새벽에 이 주기도문 내용을 다 살펴볼 수는 없고 대신에 오늘 새벽에는 우리 주님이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기 전에 말씀해 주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드리지 말아야 하는 조심해야 되는 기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오 절 말씀 봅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여기서 너희는 바로 하나님 나라 백성된 여러분들, 우리는 이런 말씀입니다.
어, 하나님 나라 백성은 첫 번째, 외식하는 자와 같이 기도해서는 안 된다 하는 말씀이죠. 여기서 외식하는 자의 기도라는 것은 자기의 본 모습이 아닌 어, 자기의 의로움을 드러내거나 영적으로 거룩한 모습, 영역이 있는 모습을 보이려고 연기를 하듯이 그렇게 기도를 하는 기도를 말합니다. 어, 여러분, 다른 종교에도 모두 다 기도가 있습니다. 우리보다 훨씬 더 정성이 있고 간절한 기도를 드리는 종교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중국에 있을 때 새벽 기도하러 아파트에서 내려오면은 일 층에 향을 피워놓고 중국 할머니가 기도하고 계십니다. 근데 그 기도가 제가 새벽 기도 마치고 돌아올 때까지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있어요. 목사보다 더 간절히 염불을 외워가면서 그렇게 기도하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다른 종교의 기도와 우리의 기도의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종교의 기도는 기도 응답을 받는 것이 목적이지만 우리의 기도의 목적은 기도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외식하는 자의 기도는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의식하는 기도요, 자기 스스로를 영화롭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은 그들은 이미 그들이 원하는 사람들의 이목과 주목, 그들이 원하는 상을 이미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물론 오늘날 이렇게 어, 회당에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는 사람은 극히 드물입니다. 그럼 이런 외식하는 기도는 오늘 우리와는 상관이 없는가? 아닙니다. 지금도 여전히 기도의 내용과 형식으로 다른 사람에게 좋은 인상이나 영향력을 끼치려고 하는 기도를 한다면은 이것이 바로 외식하는 기도입니다. 특별히 기도를 통해서 다른 사람을 가르치려고 드는 거 절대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사람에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이 말씀은 어떤 특정한 장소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가만히 앉아 마음을 가라앉히려는 것도 아니고 뭔가 신통한 생각이 떠오르기를 기다리는 것도 아닙니다. 골방에서 혼자 기도하더라도 세상 염려, 걱정, 사람들의 시선과 사람들의 그런 말에 어, 영향을 받으면서 그것을 떠올리면서 앉아 있다면 그것은 바로 외식하는 자의 기도입니다.
골방의 기도는 우리가 어디에 서 있든지 우리에게 밀려오는 여러 가지 상황과 문제들, 사람들의 시선을 다 끊어버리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기도하는 그 기도가 바로 골방에서 드리는 기도입니다. 오늘 이 새벽 여러분의 기도가 골방에서 드리는 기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기도 응답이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나라 백성은 중언부언하면서 기도해서는 안 됩니다. 칠 절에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여기 중언부언하는 기도라는 것은 반복 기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문을 사용하거나 같은 단어를 반복해서 하나님께 집중해서 기도하는 것은 아주 좋은 기도의 습관입니다. 여기서 중언부언은 빈말을 되풀이해서 기도하는 것, 즉 주문을 외우듯이 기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은 불교에서 삼천배를 하면 복을 받는다. 창가학회죠. 남녀호랑개교, 그 남녀호랑개 이렇게 자꾸 외우면 복을 받는다. 이런 기도를 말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내가 열심히 노력하면 하나님이 감동을 받는다 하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이런 잘못된 기도를 드릴 위험성이 많은 것이 바로 서원기도와 금식기도가 있겠지요. 내가 밥을 굶고 희생하면 하나님이 나를, 어, 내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다. 내가 뭔가를 하나님께 크게 드리면은 하나님이 관심을 가질 것이다. 대단한 착각입니다. 금식기도, 서원기도는 기도하는 나의 정욕을 끊고 나의 기도의 결단을 위한 것이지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영향을 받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동정심을 유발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말씀합니다. 팔 절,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여러분, 우리는 우리 아버지의 성품과 인격과 약속을 믿고 기도합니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가장 먼저 가르쳐 주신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 백성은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이다. 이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구 절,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중국에서 현관 열쇠를 놓고 문을 닫아서 고생한 몇 번의 경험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에도 열쇠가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이 기도에 무릎을 꿇었는데 기도 속으로 들어가지 못해서 답답해했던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특별한 기도 제목이 있을 때는 하나님 앞에 나오자마자 기도를 토해낼 수 있지만 일상적으로 시간을 지켜서 오늘 새벽 기도처럼 이렇게 기도할 때 기도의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기도의 문을 여는 열쇠가 필요합니다. 그 열쇠가 바로 아빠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의 기도를 왜 들어주십니까? 사실 우리의 기도의 대부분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과 별로 관계없는 하찮은 내용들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나요? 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나요? 예, 하나님이 우리의 아빠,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나님께 아빠하고 부르시고 기도합시다. 아빠, 아버지 하고 부를 때 여러분의 기도의 문이 열리고 하늘 아버지께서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하는 가장 좋은 응답을 성령을 받는 오늘 이 새벽 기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부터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과 신앙생활의 중심이 되는 구제와 기도와 금식에 대한 말씀을 읽었습니다. 특별히 기도에 대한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이 말씀들 가운데 나에게 주시는 레마의 말씀이 들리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외식하는 기도가 되지 않고 중언부언하는 기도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성품과 인격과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가 주시는 가장 좋은 응답을 기쁨과 감사로 받아 그 기도 응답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기도하고 응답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